자, 안녕하세요. 죽사장티비 이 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순항 중이죠. 순항 중. 엔비에이는 순항 중. 휴마, 클옵, 미마, 샬럿 샌안토니오 개오바. 야, 샬럿은 평균 백 점밖에 안 되는 놈이 전반전에 팔십일 점 찍었다. 팔십일 점, 뭐 편하게 들어오고 있네요. 엔비에이가 개꿀이다 진짜. 씨. 음마, 엠마, 유옵, 이옵, 마, 뱀, 오, 덴마. 자, 오늘 낮 경기 한번 쭉 가봅시다. 낮 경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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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시작해 볼게요. 오늘 K리그, 오늘은 승패도 승패지만 언오바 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많이 있긴 있네요. 어, 있긴 있습니다. 오늘 좋아 보이는 경기 뭐 있을까요? 여러분들 공부하신 분들 오늘 좋아 보이는 경기 뭐 있어요? 나도 좀 픽 좀 줘봐요. 아, 졸려. 원래 이 부 방송에서는 채팅창이 조용해. 엔비에이 때는 엄청 시끄러운데 가봅시다. 첫 번째 경기부터 순서대로 갈게요. 사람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형님. 자, 첫 번째 경기. 제주유나이티드와 대전부터 갑시다. 자, 이 경기 여러분 어떻게 보세요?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대전이냐, 어, 개막전에서 서울한테만 승리 거두고 이후 세 경기 일 무 이 패인 제주유나이티드냐. 이 경기 어디로 볼까요? 음, 일단 대전은 주민규를 품으면서 팀이 더 강력해졌죠. 어, 주민규가 네 경기에서 네 골 뽑아내고 있고, 어, 중원에서 뭐 밥신이나 마사나 이런 경기 능력, 조, 조율 능력도 굉장히 좋고, 어, 쓰리백을 쓰는 대전인데, 음, 수비가 너무나 안정적이죠. 울산전을 제외하고는 세 경기에서 일 실점밖에 허용을 안 하고 있어요. 음, 뭐 그중에 핵심이 저는 뭐 주민규도 있긴 있지만 주민규하고 최건주가 최전방에서 여섯 골 합작을 하고 있는 부분도 좋긴 좋고, 그 다음에 그 삼선 라인에서 강윤성이 너무 좋죠. 강윤성이 활동량이, 얘 한번 경기하는 거 보세요. 미쳤습니다. 활동량이 너무나 좋아요. 지난 경기도 대구전에서도 세징야를 완전히 뭐 숨도 못 쉬게 막는 그 뭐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음. 자, 그런데 이 경기는 대전이 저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대전. 예. 제주에는 일단 공익, 공익근무요원이었던 이창민이 복귀를 하죠. 음, 이창민이 드디어 복귀를 하고, 그 다음에 에반드로하고 데닐손까지 합류를 했어요. 오늘 선발로 나설지 모르겠지만, 어, 이 용병 두 놈이 합류를 했습니다. 어, 제주가 일단 또 지난 경기에서 수비수 임채민이 징계 결정으로 못 나왔었는데, 음, 임채민도 오늘 복귀를 하고, 최근 두 경기 연속 열 개의 슈팅을 기록할 정도로 마지막 마무리가 안 돼서 그렇지 경기력 자체는 저는 오늘 제주가 홈에서 대전을 상대로 저는 충분히 비벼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주의 프랜승 보고요. 역배당까지 좀 그럴래나? 예, 프랜승 보겠습니다. 프랜승. 프랜승도 배당 일 점 육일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자, 다음. 이 부 리그긴 하지만 이 경기는 좀 좋아 보여서 또 데려가 봅시다. 까신이 왔구나. 까신아, 이 경기 누가 이길 거 같냐? 인천과 이랜드 빅매치입니다. 사 위와 일 위의 대결. 이랜드 지금 일 위에요. 일 위. 오바. 그렇지. 자, 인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연승 달리다가 지난 경기 성남 상대로 이 대 일로 패배를 당했는데 경기력 자체는 좋아요. 전방에 무고사를 딱 박아놓고 측면에 제루사가, 제루소가 침투를 딱 하고 중원에서 이명주하고 김도혁의 이런 경기 조율 능력도 굉장히 좋고, 근데 수비가 뭐 물론 실점을 많이 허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김건희를 제외하고, 어, 우리 여사님을 제외하고는 뭐 박경섭이나 최승우나 이런 선수들이 약간 불안한 모습은 있긴 있다. 음. 하지만 그래도 화력은 여전히 좋은 인천이고, 어, 세 경기 멀티골 멀티골 한 골, 세 경기 다섯 골, 어, 화력이 너무나 좋은 팀이고, 자, 이랜드 올 시즌에 핫합니다. 지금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이 승 일 무예요. 지난 경기 수원 삼성을 사 대 이로 개박살을 냈습니다. 예. 공격수 이탈로도 이제 마수거리골 신고하면서 득점에 성공을 했고, 에올레르도 이, 이 새끼 왼발이 진짜 발모가지가 정말 힘이 어마무시하고, 예, 페드링요의 이런 돌파 능력도 너무나 좋고, 화력 지금 경기당 이 점 삼 득점으로 지금 리그 최다 득점 팀이에요. 이랜드. 작년에도 저는 이랜드 오바를 많이 공략을 했는데 올해 이랜드 오바는 진짜 너무나 개꿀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단 수비에서 오스마르가 지금 빠져있죠. 어, 오스마르가 빠져있다 보니까 실점은 꾸준합니다. 음, 세 경기 다 실점을 허용을 했죠. 총 네 골, 세 경기에서 사 실점을 허용을 하고 있는, 음, 이랜드다. 자, 이 경기는 오바 보고요. 아, 승리는 모르겠다. 승리는 모르겠어요. 이 경기는 저는 웬만한 K리그 원보다 이 경기 보면은 좀 안구정화 될 거예요. 재밌습니다. 특히 이랜드 경기는 인천도 마찬가지지만 이랜드 경기는 진짜 재밌어요. 치고받고 하는 그런 맛이 좀 있죠. 음. 자, 이 재밌는 경기를 끝내고 다음 재미없는 경기로 이제 케이비엘을 시작할게요. 김도균 감독은 오바죠. 예, 수원에프씨 보면. 그쵸. 수원에프씨는 뭐 그냥 눈 감고 오바만 갔으니까. 음. 자, 가스가스. 자, 이 경기는 누가 이길까요? 배당이 일 점 삼칠 배. 아. 자, 케이씨씨는 창단 처음으로 십일 연패를 기록했습니다. 그것도 지난 경기 서울 삼성 상대로. 저는 이 경기는 처음에는 장판이 좀 비벼볼만 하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어. 왜냐면 올 시즌 네 경기 맞대결도 이 승 이 패기도 하고 네 경기 다 원정팀이 승리를 거둔 부분도 있고 하긴 했고, 직전 경기도 일단 장판이 승리를 거뒀고 그렇게 봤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못 이기겠어요. 못 이기, 못 이겨요. 지난 경기 장판이 이겼는데 오늘 가스는, 가스가 지금, 어, 지난 경기 관장이 상대로 팔십팔 점 올리면서 삼 연패에서 벗어났는데, 가스가 지금 최근에 그래도 희망적인 요소가 뭐예요? 저, 제가 볼 때 김준일이에요. 김준일. 김준일이 가스 가서 다른 사람 황골, 황골 탈퇴를 했어. 니콜슨하고 투맨 게임이 너무 좋아요. 수비도 좋고 공격도 좋고 파이팅도 있고. 예. 지난 맞대결에서 장판이 이겼는데 그날 경기에서는 낙현이도 없었고 준일이도 없었고 박지훈도 없었어요. 저는 이 경기는 가스의 승리 보겠습니다. 가스의 승리. 장판이 지금 비빌 건덕지가 없어 보입니다. 수비는 개판이고 삼성한테 팔십 실점을 넘게 허용했으면 팔십삼 실점 허용했으면 말 다 했지. 최근 네, 다섯, 다섯 경기 연속 팔십 실점 이상을 허용하고 있는 장판의 답 없는 수비. 예, 가스 승마엔 오바 볼게요.
전토토 임마는 도대체 왜 이호연을 자꾸 쓰는 건지. 그럼 누굴 써요? 에이, 근데 그건 다르잖아. 이호연이랑 이근희는 롤이 다르잖아요. 응? 근데 이근희는 슈팅가드 역할을 하는 거고, 이호연은 그래도 음, 포가 역할을 하죠. 웅이가, 웅이가 포가 역할을 하면은, 일 번 역할을 하면은 골을 넣을 새끼가 없어. 예. 그리고 이근희는 수비를 못해요. 음, 이근희 수비는 아예 못합니다. 이게 그쵸, 에피, 에피스톨라가 낫지. 근데 얘는 기복이 너무 심하고. 아예 답이 없어요. 제가 얘기했죠. 케이씨씨는 송교창은 차치하고 음, 최준용 없으면 장판은 안 돼요. 장판은 올해 제가 볼 때 육 강 못 갑니다. 못 갈 것 같아요. 자, 서울 삼성과 케이티 봅시다. 자, 이 경기는 어디로 갈까요? 서울 삼성과 케이티. 어, 서울 삼성하고 고양 소노하고 지금 뭐 아주 공, 승점 같죠. 공동 꼴찌입니다. 공동 꼴찌. 어, 삼성이 지난 경기 장판 상대로 이겼는데 코번, 코피 코번이 삼십사 득점에 십삼 리바운드. 네, 페인트 존을 완전히 인사이드를 장악을 했고, 이원석도 복귀를 했죠. 원석이도 복귀하면서 칠 분 출전을 했고, 이정현도 십 득점에 칠 리바운드에 팔 어시스트로 좋은 활약을 했고, 저스틴 고탕하고 최성모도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을 했고, 얘네들이 그렇다고 잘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상대가 케이씨씨였으니까. 자, 삼성은 뭐 잘하든 못하든 관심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고. 케이티 봅시다. 케이티. 그저께 소노를 육십삼 점으로 묶었어요. 물론 공동 꼴찌인 소노기 때문에 육십삼 점으로 묶을 수밖에 없죠. 앨런 윌리엄스도 결장을 했으니까. 그러면서 육 연승 달리고 있는데 인사이드에서 거의 뭐 탑이죠. 어, 지난 경기도 소노, 디제이 번즈가 있는 소노를 상대로 열다섯 개의 리바운드 플러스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을 했어요. 문정현, 제가 케이티는 얘기했지만 수비가 너무 좋아요. 어, 해먼즈는 둘째치고, 해먼즈가 십칠 득점 십사 리바운드 기록했는데 해먼즈는 둘째치고, 문정현이 십일 득점에 십삼 리바운드, 하윤기가 팔 득점에 팔 리바운드입니다.
인사이드는 케이티가 진짜 강해요. 국내 선수들이 너무나 강해. 문성현, 문성곤, 문정현, 어, 하윤기 이게 너무나 강한데, 자, 올 시즌 맞대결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로 케이티가 앞서 있는데 네 경기에서 최다 득점이 백오십사 점이에요. 백오십사 점. 일단 케이티는 제가 얘기했지만 웬만한 팀 아니면 그냥 언더 까면 돼요. 최근 다섯 경기에서 백오십 점 넘긴 경기가 단 한 경기도 없어요. 거기다 오늘 삼성의, 어, 삼성의 공격은 코피코본 원툴이죠. 예. 케이티는 하윤기, 문정현, 문성현의 수비예요. 높이를 앞세운 수비. 둘 다 이 경기는 페인트존 싸움이 아주 치열할 것 같습니다. 배당이 이상해. 마인도 일 점 팔일 주고 오승도 일 점 팔일 주고 보자. 마인도 일 점 팔일 주고. 어이 바보 까시니. 씨. 당연히 그렇지. 원래 이렇게 줘. 핸디 오 점 오 주어진 건 다 이렇게 줘 원래. 아니 어차피 육 점 차로 이기나 사 점 차로 이기나 똑같은 거지. 바보야. 울지마 바보야. 원래 이래 원래. 핸디 오 점 오 경기는 다 오랑 똑같아. 앞선 거, 앞선 것들 쫙 봐봐. 다 똑같아. 자, 이 경기 케이티, 아, 언더 볼게요. 언더. 언더 보고, 그 다음에 핸디는, 핸디는 그래도 케이티 봐야 되겠죠. 네. 아, 근데 저는 케이티도 케이티인데, 아, 예. 휘성 너무 아, 마음이 아파요. 아, 근데 나는 어제, 뭐, 누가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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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휘, 아, 김수현 까고 싶다 막 그랬는데, 사건을 파헤쳐 보니까 김수현 입마 안 되겠던데? 거짓말 계속 찍찍 해대고, 뭔가 있어, 있어. 김수현, 이 새끼. 이제 김수현 끝난 것 같아, 제가 볼 때. 예. 아휴, 김새론 불쌍하다. 씨. 김새론은 근데 가기 전에 까발리고 가지. 씨. 그거를 혼자서 감내하고 그 주변 이웃사촌이 얘기했대는데 김수현인지 몰랐는데 그 옆집 아가씨가 항상 계단에서 울고 있었대는데 그래서 토닥거려주고 얘기도 하고 김새론인지 몰랐대 그 아줌마는. 하여튼 마음이 아프다. 나쁜 새끼. 다음 경기. 자, 소노와 관장이 대결로 넘어갑시다.
자, 요 경기는 <coughs> 자, 소노는 지금 유튜버가 문제라고? 아, 유튜버가 뭘 문제예요. 이 사건은 만약에 가세연을 저는 증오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이 사건은 진짜 묻힐 수 있었는데, 어, 김새론은 뭐 음주운전하고 그냥 그래 하늘나라 가가지고 아유 그냥 그랬는데, 사건을 조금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 김수현이 잘못한 게 맞는 것 같아, 제가 볼 때. 자, 다음 소노와 간장이 분석하기도 힘든데 그것까지 분석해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어. 자, 소노는 지금 엔비에이로 따지면 어떤 팀일까요? 소노는 퀵뷰 선물 드릴게요. 오늘 퀵뷰 하나도 안 좋은데. 엔비에이로 따지면 소노는 어떤 팀이에요? 지금 현 시점에서. 옷 색깔도 막 비슷하고. 안 비슷한가? 올랜도? 유타? 앨런이 없어요. 앨런 윌리엄스가 없어요. 샬럿? 필라? 토론토? 아이씨, 나, 내가 틀렸나 또? 그래도 계속 불러봐봐. 아닌가? 난 댈러스 매버릭스 생각을 했는데 아닌가 보다. 없던 얘기로 할게요. 나 혼자 그랬네. 자, 일단 왜 댈러스 얘기했냐면은, 아니야, 내 말이 맞아. 댈러스하고 소노의 공통점이 뭐예요? 아, 그럼 댈러스로 합시다. 그러면 형님, 내가 이거는 아니잖아. 그럼 내가 에휴 그냥 가겠다 먹어라 그거잖아. 아니, 댈러스하고 소노의 공통점이 뭐예요? 이것 때문에 그래. 뭐 때문에 그래? 퀵뷰 다시 문제 드릴게요. 댈러스와 소노의 공통점. 아, 그 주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두 팀의 공통점. 삼 점 슛?
피제이 워싱턴, 데릭 라이블리 이 세, 그 다음에 게포드, 다니엘 게포드, 앤서니 데이비스. 그래, 골밑 인사이드가 안 되잖아. 뭐 어려워. 소노 지금 앨런 윌리엄스 없잖아요. 앨런 윌리엄스 없으니까 지난 경기 케이티 상대로 리바운드 마진 마이너스 열다섯 개, 마이너스 열다섯 개. 답이 없지. 리바운드가 안 되니까. 앨런 말고 누가 리바운드 할 거야? 없어요. 댈러스도 마찬가지고. 이 뜻이야. 내, 내 말이 이 뜻이라고. 아휴, 참 답답이들. 내 문제 의도를 모르고. 그래요. 네. 자, 관장이는 지난 경기 가스가스한테 십이 점 차로 패배당했는데 디온테 버튼이 삼십일 점 냈어요. 와, 좋지 않은 거예요. 버튼이 이렇게 많은 득점을 하면은 좋지 않은 결과야. 관장이는 배병준이나 뭐 이렇게 국내 선수들하고 그 다음에 오브라이언트하고 뭐 전체적으로 팀플레이로 속공 트랜지션 게임을 하는 게 얘네들의 색깔인데 오브라이언트가 지난 경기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버튼 혼자서도 졸라게 한 거야. 자, 근데 오브라이언트가 지난 경기 경미한 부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뭐 휴식도 가미된 결장이었다고 생각이 들고 오늘 출전 가능성이 크고 그 다음에 김종규도 드디어 합류를 했습니다. 김종규도 합류를 해가지고 십이 분을 소화를 했어요. 오브라이언트하고 김종규가 있다. 소노는 오늘 앨런 윌리엄스가 또 없다. 리바운드 마진은 열 개 이상 차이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경기다. 여기는 관장이 승 배당 thank you. 결혼식 간다고요? 형님이 결혼식 갈 친구가 있어요? 친구 아들인가? 사촌인가? 아니면 뭐 친구가 재혼하시나? 사혼하시나? 자, 흥국과 도공. 딸내미, 친구 딸내미. 아, 그렇군요. 그쵸? 나한테 형님 친구가 결혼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이 경기는 또, 이 경기는 그냥 시나리오로 굴려야지 우리가 뭐 전력으로, 전력으로 승부 볼 경기는 아니죠. 이 경기는 자, 제가 설문조사를 해봅시다. 일 번, 어, 아본단자 감독이 홈 마지막 경기에서 어느 정도 주전을 쓰면서 삼 연패에서 벗어나기 위해 오늘 승리를 거둔다. 이 번, 아니다. 오늘도 부상당하면 안 되니까 오늘도 로테이션을 가동을 한다.
저는 일 번 예상합니다. 어, 일 번 예상해요. 얘네가 챔프전이 뭐 흥국이 플레이오프 가는 것도 아니고 챔프전이에요. 챔프전 삼십일 일이에요. 삼십일 일. 삼십일 일이고, 어, 보름이란 시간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지금 삼 연패예요. 만약에 그 연패가 너무 길어지면 또 팀 분위기에는 좋지는 않고, 그 다음에 오늘 경기가 오 분 만에 매진됐어요. 염경신 은퇴 마지막 홈경기예요. 오늘 경기에서 염경신이 원포인트 서브로 나오지는 않는다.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뛰면서, 어, 팬, 홈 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어, 승리의 선물을 해주면서 마무리를 한다. 거기다 역배당이 주어졌네요. 어후, 갈만하지 않아요? 일 점 구육이면? 음. 전체적인, 어, 염경신이 마지막 홈경기에서 팬들이 지금 이 많은 수천석의 티켓이 오 분 만에 매진이 됐는데 이 경기에서 친다? 아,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흥국 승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언오바는 오바 쪽이 낫겠죠. 그렇다고 얘네들을 주전들을 풀로 쓰면 안 되겠지. 이길 세트만 딱딱딱 쓰면서 한 삼 대 일 내지 삼 대 이로 이기지 않을까. 체력을 그렇다고 뭐 풀로 쓰지는 않을 거고. 예, 저는 이 경기 흥국의 승리 오바 보겠습니다. 오바 보는 이유는 도로공사가 또 전력이 최근에는 만만치 않아요. 일, 이가 있죠. 일, 이가 있으면 박수 한번 치세요. 일, 이가 없으면은 나가시고. 자, 다음 강원과 서울. 자, 이 경기는 뭐 어디로 갈까요? 야, 까신이 진짜 넌 착하다. 형 말을 이렇게 잘 듣고. 그래, 박수 치라고 쳤으니까 난 퀵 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랑 삼성화재 됐어. 지나갔어요. 오케이하고 삼성화재는 여러분들 얘기해보세요. 오케이 삼성화재 어디 갈 거예요? 오바? 아, 나는 이 새끼들 장난 노름에 이렇게 지금 전력과 데이터와 동기부여를 다 따져가면서 분석을 해도 맞출까 말까 한데 이 경기를 굳이 가고 싶진 않아요.
삼성화재를 가려고 한다. 근데 지난 경기 맞대결에서 옥금이가 삼성화재 원정에서 셧아웃 이겼어요. 셧아웃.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뭐하러 가냐고 이런 경기를. 어? 지들 마음이고, 어? 탈락도 다 확정됐고, 전력상으로 보면 당연히 삼성화재가 우세한데 지난 경기 삼성화재 옥금이한테 용병도 없는데 셧아웃으로 발렸어. 뭐하러 가? 또 놀림당하는 거지 뭐. 또 삼성화재 가서 이기면은 아씨 개새끼들 뭐 이 전력으로 이렇게 지냐? 아, 질 수도 있지. 경기도 다 끝났는데 신인들 쓰는 수도 있는 거지. 요즘 다 신인들 쓰잖아요. 그러고 삼성화재 이기면 또 속으로 그러겠지. 아, 죽사장 개새끼 내가 삼성화재 가고 싶었는데 저 새끼가 또 뻘소리 해가지고 저 새끼 때문에 일 점 오삼 배 못 먹었네. 보너스 배당이야. 그러겠지. 마음대로 하세요. 자, 강원과 서울. 자, 이 경기는 오늘 샬럿 백오십 점 넘기겠는데? 대박. 강원 풀. 감자바 우승. 자, 서울은 일단 이 멤버로 못해요. 케이씨씨. 예. K리그의 케이씨씨 같다는 느낌이죠. 그죠? 전방에 조영욱은 골 뒤지게 못 넣고, 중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선수는 없고, 기성용이 찔러줘도 받아먹을 새끼도 없고, 골도 못 넣고, 둑스 영입했는데 이 둑스는 어떤 놈인지 경기를 못 봐서 모르겠고, 강원은 오히려 더 나아. 지난 경기 전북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는데, 뭐 대구한테 개막전에서 멀티골 허용하긴 했는데 그 이후 세 경기는 일 실점밖에 허용 안 했어요. 그다음에 뭐 이상헌하고 가브리엘의 이런 포스트 플레이도 굉장히 좋은 팀이고, 그다음에 강준혁하고 이지호의 이런 스피드도 있는 팀이고, 서울은 얘네는 이 멤버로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대박입니다. 얘네는 뭐, 아, 근데 이 경기는 언더인데, 언더야. 언더지. 엄청 지루한 경기야, 이 경기는. 답답한 경기야. 보지도 마세요. 눈 썩어요. 심장마비 걸려. 심근경색 올 거야. 오버가고 보면은. 근데 언더인데 언더 배당 일 점 사오밖에 안 준다. 나는 한 일 점 육은 줄 줄 알았다. 그래도. 오늘은 이랜드 경기 보고, 인천 이랜드 경기 보면서 와 신난다 재밌다. 그 다음에 흥국 경기 보면서 와 어? 이런 거 보지. 강화서울 이런 경기 보지 마세요.
일 대 영, 일 대 일, 이 대 영. 어, 빵빠리 형이 얘기하네요. 강원의 프렌 승부 언더다 라고 어, 말씀을 하십니다. 그 다음에 대구하고 안양 경기는, 마지막으로 대구 안양 경기는 일단 대구는 비가 오죠. 어, 비가 와가지고 어, 약간 수중전이 뭐 그 시간에는 오후에는 좀 그칠 수 있겠는데, 안양은 개막전에서 승리 그렇게 극장골 넣으면서 승리 거뒀는데 제가 볼 때 안양은 일 부 리그한테는 안 되네요. 확실히 안 돼요. 안양은 화력으로 골을 이기는 팀이 아니라 수비로 클린시트 해가지고 일 대 영으로 이기는 팀인데 일 부 리그 올라오니까 그게 안 돼. 수비가 안 돼요. 네. 지금 대구의 라마스하고 세징야하고 이 에드가 조합을 상대로 안양이 클린시트를 기록한다? 안 된다고 보여져요, 저는. 안양 지난 경기 홈에서 김천상무한테 세 골 먹혔고요. 광주한테 두 골 먹혔고요. 지금 최저, 지금 골을 못 넣는다고 제가 계속 얘기했던 서울한테 두 골 먹혔어요. 세 경기 연속 멀티 실점 허용하고 있어요. 대구의 승리와 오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어, 축구 자료는 여섯 시 이전에 발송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특공.